어이구.
오늘은 제 멘탈 잡으러 와주신 선생님을 모셨습니다.
네.
소개해 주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생각성형 전문가, 커뮤니케이션 전문가, 멘탈 트레이너 박근아입니다.
<laughs>
<laughs> 잡으러 왔어요, 잡으러.
<laughs> 아니, 말장난인데?
<laughs> 그쵸. 좀 일맥상통에 있긴 하죠. 근데 조금 세부적으로 들어가면 조금씩 달라.
아, 본인이 그냥 이 신조어를 만든 거예요?
아니, 사실 이 직업이 미국은 있어요.
네.
스포츠 선수들 옆에서 붙어가지고 멘탈이 약해질 때 할 수 있다.
아,
넌 할 수 있다.
유리메탈.
그렇죠. 유리 멘탈. 갑자기 무너질 때가 있잖아요. 능력.
발로텔리.
발로텔리?
네, 있어요.
아, 몰라.
유리멘탈 유명한 놈.
아, 그래요?
네, 재능은 악마의 재능인데 멘탈이 아주 썩어가지고 빛을 못 본 축구 선수.
아, 그분 옆에 멘탈 트레이너가 없었던 거지.
아, 우리 선생님께서는 그런 분들을,
조금 그럴싸하게 멘탈 트레이너라고 주변에서 말씀을 해주셔서 아, 너무 좋다라고 했는데 사람들이 멘탈 트레이너라고 하니까 강철이냐고 멘탈이 라고 하는데 사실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네. 네. 그러면 어떻게 내 멘탈 케어해 주지?
제가 유리 멘탈이었다가 어떻게 하면 강철로 될 수 있을까, 이 길을 알기 때문에 멘탈 트레이너를 할 수 있는 거다.
그렇네, 그렇네.
박수.
설득력이 있었다.
네. <laughs> 네.
사실 저희 같은 직업, 유튜브로 밥벌이 하시는 많은 분들이 이 악플 때문에 감정 소모를 크고 작게 다 하세요. 자그마치 제가 이제 Motline 9년 차입니다.
아, 오래되셨네요.
9단이에요. 네, 내년이면 10단이 됩니다.
아, 그러네.
네, 그래서 저만의 이 악플 대처법도 있고, 초창기에는 너무 상처가 되니까 안 봤어요.
어, 음, 어, 네.
이렇게 잘 가다가도 하나 딱 걸리는 순간 또 이게 우아르르 무너져.
어,
근데 저희는 또 윤 대표나 저나 그 악플의 거의 정점에 있을 정도로 수많은 악플을 받아본 사람이에요.
음, 음,
깊은 곳에 빠졌다가 살짝 올라오니까 살짝 강해졌어.
음.
좀 악플을 봐도 이렇게 좀 이렇게 스스로 소화할 수 있는 능력이 살짝 생겼어요.
아, 그런 근육이 붙으셨구나.
맞아요. 너무 심한 거는 내가 모른 척하고 외면하고.
깊게 가지 않는.
네, 이거가 사실 정답은 아닌 것 같아요. 올바른 방법은 아닌 것 같은 거예요.
외면하는 게, 네.
예, 이 댓글을 내가 어떻게 하면 좀 더 성숙하게 소화할 수 있고 어떤 자세를 임하는 게 저한테 좋을지를 좀 알려주세요.
네. 그러면 우리 감독님은 어떤 댓글이 가장 마음을 힘들게 했었는지.
네. 가장 많이 받는 댓글의 유형은 저는 아무래도 이렇게 일반인 차주분들 옆에서 제가 이렇게 같이 진행을 하고 촬영을 하기 때문에 예의를 지켜라 이 새끼야, 까불지 마라, 나대지 마라, 사실 그런 게 많아요.
네. 아. <laughs>
선을 지켜라, 예의를 지켜라, 이런 거는 사실 개인마다 다 다른 영역이고 나는 그분들의 선을 굳이 지키고 싶진 않거든. 이 모든 분들을 다 제가 만족시킬 수 없다는 거는 누구나 알잖아요. 그래서 저는 저만의 이제 소신이 있고, 그게 가장 첫 번째로는 차주분의 기분이에요. 예, 차주분이 기분 나쁘면 전 무조건 엎드리고 빕니다.
오.
네, 저는 그 마인드로 하고 있어요.
음,
저희 모두 리뷰는 99%는 정말 감사하게도 하루에 몇 분씩 지원을 해주시면 그 중에서 선별을 해서 연락을 드려서 촬영을 하게 되고, 그 차주분들이 모두의 리뷰의 컨셉, 저라는 놈의 이 스타일을 다 아시고 오셔서 촬영을 해주시고, 그래도 좀 신경이 쓰여서 차주님한테 막 설명을 드리죠.
음, 음, 흔쾌히. 네. 어, 어,
제가 이제 어떤 이유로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고 하기 때문에 제가 좀 이렇게 영상 중에는 이렇게 할 수도 있다, 조금 양해를 해달라는 말씀을 정중하게 드리고, 그분들은 야, 나 알고 왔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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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출연하시는 분들이. 네.
그리고 내가 진짜 너무 고마운 거는 나도 개인사가 있으니까 조금 내 텐션을 막 제대로 못 발휘한 날도 있어요.
음,
에너지를.
네.
그러면 차주분이 영상 촬영이 끝나고 감독님이 평소 같지 않았어요.
음, 오, 오, 더 강하게 해달라.
저 재미없어요. 오히려 그렇게 해주신 분들도 있었어요. 다, 네. 그러면 정신을 차리고 아, 알겠습니다.
음,
고맙습니다 하고 다시 촬영을 해서 잘 된 경우도 많고, 우리 차주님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 일반인들이기 때문에 이 악플의 데미지가 나한테 얼마나 올지 체감을 못해요.
음, 음, 네.
나 악플 괜찮아요 하지만 이 악플을 사실 맞아보면 아프거든.
네. 그쵸. 맞아요, 맞아요.
저는 거기까지 제가 케어를 해드리는 게 제 역할이라고 생각하고, 선생님이 네.
우리 감독님은 이미 이제 그 멘탈이 다져졌어. 그래서 사실 제가 잡지 않아도 돼.
다 지셨어요? 네.
근데 보니까 출연하시는 분들을,
그분들이 보시면 되겠네.
그렇죠.
네. 어떻게 하면 돼요?
근육을 만들고 싶어서 헬스장을 가잖아요.
네.
그러면 누가 붙어요?
트레이너.
트레이너들이 붙잖아요.
그쵸, 그쵸.
우리는 방법을 사실 다 알고 있어. 원시적인 뇌와 합리적인 뇌가 막 늘 싸우는 거예요. 내가 헬스장 가면 내가 몸이 좋아져. 매일매일 가면 좋아져. 알아요. 근데 왜 안 하죠?
의지가 없어서.
의지가 없어. 옆에서 이렇게 하면 이 근육이 생겨요. 자꾸 말을 해주면 그래도 움직여요. 그걸 알아요. 멘탈도 똑같더라는 거죠. 그래서 제가 처음에 그랬죠. 강철 멘탈은 없다. 모두가 알고 보면 내성적이고 유리 멘탈이고 그러더라고요. 근데 단지 그분들 사이에서 조금은 그 해석을 할 수 있는 능력이 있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조금은 남들이 보기에 강철 같다. 어머, 저 친구는 어쩜 저런 소리를 들었는데 저렇게 잘 해내지? 이렇게 보여지는 것뿐인 거죠. 그래서 가만히 봤던 이런 사람들은 곁에 누굴 두냐.
있는데,
PT 선생님들이 있는 것처럼 멘탈 트레이너 같은 분들이 있는 거죠. 그런 사람들을 찾는 거야.
네.
내가 멘탈이 너무 약해질 때. 근데 정말 이게 되게 간단한 것 같지만 이 간단한 걸 못 지켜.
아, 누군가한테 도움을 청하란가요?
그렇죠. 근데 의외로 우리는 무기력한 사람들끼리 만나. 가만히 보면 나보다 꽤 괜찮게 살아가고 있는 사람들, 이게 뭐 돈이 많다 뭐 하다가 아니라 나보다 이 현상을 잘 해석해 나가는 사람들을 곁에 두는 사람은 잘 살아갈 수 있더라고요.
아, 현명한 사람을.
네, 예를 들어 이런 거죠.
예.
생활력이 없는 남편이랑 살아.
네.
근데 이거 해석을 잘하는 사람들이 있어.
네.
아, 저 사람이 생활력이 없기 때문에 내가 생활력이 강해질 수밖에 없구나. 나 생활력이 강하니까 저 남자는 나중에 어디 가도 생활력 없이 사는데 나는 저 사람하고 헤어져도 생활력이 강하니까 나 혼자서 살 수 있고 누군가 또 좋은 사람을 만날 수 있다.
진짜. 되게, 예.
근데 우리가 계속해서 아, 나는 생활력 없는 남편이랑 살아 너무 힘들어. 그래서 자꾸 땅으로 꺼지는 거지. 그래서 안 좋은 생각을 하고 우울증에 걸리고 무기력해지고.
음.
저는 가만히 생각해보면 하나의 문장, 하나의 상황들을 보고 이 해석할 수 있는 문해력을 좀 키워내는 방법. 내가 그 힘이 약하면 나보다 이 상황을 좀 더 잘 해석해낼 수 있는 사람을 곁에 뒀을 때 그 힘을 받더라고요.
그럼 누군가 맨날 옆에 있어야 되고 그 돈 많이 들겠네. 그냥 내가 이거 도와달라 그러면 그 사람이 맞나?
유튜브만 봐도 그렇게 힘을 주는 사람들 굉장히 많잖아요.
누구야?
근데 저 같은 사람.
<laughs> 아,
<laughs> 그리고 의외로 정말 아는 언니가 그런 해석력을 가진 사람이 있을 수 있어. 근데 우리가 심리적으로 피하고 싶다니까.
아,
원시적인 뇌는 컴포트 존, 안전한 지대에 있고 싶어. 너무 불편해. 그런 사람들 나보다 조금 잘 살아간 사람 만나는 걸 불편해. 그래요?
아니요?
우리 감독님은 안 그래.
네, 저는 그렇진 않아요.
<laughs> 불편할 수 있다는 거죠.
네.
근데 그 불편함을 조금 참고 내가 한번 만나볼까 하면 의외로 더 좋아지는 일들이 벌어지더라고요. 근데 이게 처음에 그렇게 자꾸 자꾸 찾다 보면 계속 찾아야 되냐고 라고 하겠지만, 근데 근육 제가 얘기한 것처럼 우리 트레이너분들이 그분들도 자꾸 자꾸 하다 보니까 방법을 터득해낸 거잖아요.
네네.
그래서 누군가한테 전수를 하고 있죠. 처음에는 도움을 받았겠죠, 그분들도. 그래서 이런 상황에 어머, 나도 그런 다른 사람을 좀 도와줄까? 라고 하면서 저 같은 사람이 이제 자꾸 생겨나는 거죠.
아이, 결국 자기한테 선생님!
그래서
아, 진짜 이렇게 또 도움을 청하고, 네, 그게 이제 잘 이루어졌을 때는 스스로도 힘이 생긴다.
접니다. 접니다. 네. 그래, 스스로 힘이 생기는, 근육이 막 계속 관리하다 보면 이제 방법을 아니까 내가 혼자 헬스장 안 가고도 집에서 하시는 분들이 있잖아요.
네. 네.
그렇게 돼요, 나중에.
아니, 그러다가 약에 의존하는 거 아니에요?
약?
이 사람을 막 내가 힘들 때마다 선생님을 막 찾아. 근데 그때마다 너무 명쾌하게 나를 해결해줘.
아, 그 사람이 나에겐 약 같은 사람?
그쵸, 그쵸. 그러면은 내가 시도 때도 없이, 아, 좀만 힘들어도 선생님 찾아가고, 또 힘들어도 찾아가고, 선생님 막 여행 간다 그러면 못 가게.
오.
못.
<laughs> 근데 저는 그런 믿음은 있어요. 이게 그렇게 좋게 해석하는 사람들을 만났을 때 내가 이제 그 해석력의 어떤 방법들을 알아가잖아요.
네.
스스로가 저는 터득해 나갈 수 있다고 생각해요.
인간은 누구나 자생력이 키워지고 스스로 결국엔 극복할 수 있는 힘이 생긴다.
그렇죠. 그럼요. 근데 여기 지점을 못 가니까 자꾸 무너지는 거지.
처음에 발을 못 내딛는다. 그 악플이 힘들어도 결국엔 너 혼자 그거를 막 힘들어하지 말고,
네. 그러면 땅으로 꺼져. 안 돼, 안 돼.
누군가 네 주위에 분명히 너를 도와줄 사람이 있으니 손을 내밀어라.
분명히 있어요. 그렇죠.
<laughs> 좋습니다.
네.
네.
제가 이렇게 되기까지는 사실은 저는 어릴 적에 아나운서가 너무 되고 싶다라고 했을 때 그 산골짜기에 사는 그 여인이 전북 장수군 장계면 대구 산곡마을.
아, 고향이 어디 있습니까?
<laughs> 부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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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락 아세요? 너무 강하게 부인하는데?
부락은 알죠. 옛날 부락은 알죠.
네, 그런 곳에서 나고 자라면서 아, 아나운서 너무 되고 싶다라고 할 때 주변에서 가족들마저 어떻게 네가 아나운서가 되냐, 말도 안 된다.
얘 말도 안 되는 소리 한다.
안정된 곳에 그냥 바로 들어갈 수 있는데 그런 데를 들어가야지.
그래. 시집이 나갈 생각해야지.
그죠?
어디서 건방지게.
우리 집은 그런 거를 도와줄 수 없다. 그리고 원서를 막 냈는데 다 떨어지는 거야. 그럼 어떻게? 처절하게 정말 유리 멘탈이 되더라고요. 아, 이걸 어떻게 해석해야 되나? 라고 했을 때 또다시 생각 성형을 했어요. 야, 이게 자기 개발을 읽고.
혼자 다 한 거예요? 선생님 유리 멘탈 아닌데요? 우리 유리 쪽은 그런 거 있으면은 바로 한강 가서 마포대교 바로 가서 막 고민하거든요.
그런 거.
아, 근데 방금 말씀하신 게 이제 악플에 한정되는 게 아니라 전반적으로 우리 인생이네.
네. 그렇죠. 이게 결국은 악플도 인생이잖아요. 인생이 하나잖아요.
네네.
거기 내가 악플 하나만 가지고 하루 24시간 막 부여잡고 있으면 그 인생이잖아요.
네네.
그래서 저는 이제 큰 카테고리를 말씀을 드리는 이유가 바로 그런 거죠. 그래서 저는 그때 사회에서 저를 다 퇴짜 놓을 때 무슨 생각을 했는지 알아요?
몰라요.
나 너무 괜찮은 사람이라 떨어뜨렸다.
네. 아, 오히려 쟤네가 내가 감당이 안 된다.
감당이 안 돼. 이렇게 잘난 사람은 다른 데로 이직할 것 같으니까. 이직하면 어떻게 그 회사는 또 뽑아야 되잖아. 그래서 나를 뽑지 않았구나.
아, 좋은 생각이다.
아, 예, 이게 같은 상황을 해석을 다르게 하면 딛고 일어설 수 있더라고요. 사실은 이제 근데 그런 생각을 하기까지 얼마나 처절했겠어요.
아, 그러면은 이제 우리 20대 남자들한테 내가 말씀드립니다. 여자한테 차여도 절대 니네가 못나서가 아니야!
차여도. 그렇지! 아니지.
그 여자는 너가 부담스러워. 너 같은 외모.
그렇지!
넌 너무 잘났기 때문에 그런 거야. 잘난 애를 만나.
그래야 딛고 일어서 딴 여자를 만나죠. 아시죠?
얼마 전에 결혼 프로포즈했다가 대차게 까였다고 힘들어하는 동생이 있었는데, 야, 네가 걔한테 되겠냐?
어떻게.
아우, 야, 주제를.
너무 강하게 몰아붙이셨네.
아, 좀, 아, 너 그죠?
감독님스러워요. 네.
아, 아, 미안.
이런 분을 옆에 두면 안 돼. 안 그래도 유리 멘탈인데 이런 분들을 만나버리면 그냥 와장창 깨져버리는 거죠. 아, 세상은 다 나를 그렇게 보고 있구나. 저를 만났어야 돼.
야, 임마, 술이나 먹어, 이 새끼야, 그냥.
그분 그래서 지금 어떻게 됐어요?
아, 지금 힘들죠. 죽으려고 그러죠, 맨날.
봐봐. 여자 보면 이제 막 이제 눈을 막 못 뜨는 거지, 이제 여자 보면.
이제 여자 만날 수 있을까요? 그치, 그치. 저 이제 살 수 있을까요, 형? 저 이제 누구라도 만날 수 있을까요?
어떡해. 어떡해.
호잉이나 해, 임마. 아, 죄송하다.
세상에.
미안하다. 아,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아, 선생님을 진작에 만났어야 되는데.
여러분 이렇게, 그렇죠. 네.
아.
그랬네요.
네, 아, 근데 선생님한테 그래도 제 속에 있는 얘기를 좀 하니까 좀 마음이 좀 편안해진다.
네. 그래요.
네, 진짜 진심입니다.
아, 제가 멀리서 오길 정말 잘했네요.
네. 네, 선생님이 좀 아줌마.
<laughs> 아, 왜 대화를 해보면 그게 막 느껴져요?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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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저는 이제 이런 거죠. 이런 얘기를 들으면 어떻게 또 해석을 하냐면, 야, 내가 또 이 성숙미가 느껴지는구나.
네.
<laughs> 관록이 느껴지는구나.
성숙미는 좀 이렇게 어린 친구들이 좀 성숙했을 때 성숙미지, 아줌마가 아줌마처럼 보이는 게 뭐 성숙미입니까?
보통이잖아. 아, 아줌마.
저도 또 이 자리를 빌어서 한 번도 안 한 얘기인데, 이제 평생 카메라 앞에 한 번도 안 서본 분들이 대부분이에요.
네.
네, 그분들을 모시고 일주일에 두세 번씩 촬영을 하고 이제 영상을 내보내는데, 그래도 이제 평균 한 15만, 20만 뷰를 이렇게 찍어주고 봐주시고 계세요.
그렇죠. 와우. 네, 네, 네.
저도 그분들 때문에 제가 너무 행복할 때가 많아요. 스트레스도 당연히 어마어마해요. 근데 이제 일을 하면서 행복할 수 있구나라는 거를 제가 그분들 때문에 처음으로 느꼈거든요.
네네.
예, 그래서 이 자리를 빌어서 이렇게 항상 댓글 좋게 달아주시는 분들, 예, 저한테 항상 감독님 재밌다, 감독님 절대 이 댓글 보고 무너지지 마라, 원래 하던 대로 해라, 요즘 세상 너무 불편한 놈들 많다, 감독님 때문에 진짜 힘이 난다.
네. 선풀. 아, 진짜 그런 분들 너무 감사하죠. 맞아, 맞아.
정말 고마운 분들은 이거를 알고서도 이렇게 지원해 주셔가지고 선생님께서도 지원을 해주셨잖아요.
그렇죠.
남편분을 통해서.
남편이 맨날 Motline을 보고 있어요.
예, 아까 뵀는데 저랑 비슷하시더라고요.
네. 완전 비슷하더라고요, 성향이.
예, 그분들한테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을 꼭 하고 싶었어요. 원하는 거 다 해드리고 싶어. 진짜 뭐든지 다 해드리고 싶어.
저한테도?
<laughs> 아니요. 아니, 전혀 그런 감정 이만큼도 느껴본 적이 없어요. 좀 아까 약간 나한테 비난했잖아.
아니, 아니, 언제 비난.
아, 나 그런 거 싫어.
아, 이거 봐봐. 같은 것도 이게 비난이라고 생각하는 이 해석력. 안 돼, 안 돼, 안 돼.
<laughs> 알겠습니다. 네, 저는 지금 제 톤 이대로, 네, 항상 재미를 위해서, 당신의 웃음을 위해서 달리겠습니다.
예. 맞아요. My way.
어이, 좋습니다.
예. 우리 감독님만의 원래 처음에 갖고 있던 생각이 있잖아요.
네. 네.
그 생각대로 쭉 가시면 저는 더 좋은 분들이 그 영향력을 많이 받으실 것 같아요. 네.
아우, 또 이렇게 거룩하게 얘기해 주셔가지고.
아, 제가 좀 거룩한 편입니다.
<laughs>
괜히 아줌마가 되진 않았습니다. 네.
뻔하지만 뭐 인생에 뭐 소신이나 철학이 있다면 또 하나만 딱 얘기해 주시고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지금 당장 하자. 이게 뭐냐면 내가 좋은 말이 있어요?
네.
근데 우리는 이걸 주저주저 해.
네.
예를 들어 우리 감독님 처음 봤을 때 제가 그랬죠. 오, 잘생기셨는데요? 그 말 싫다고 하지만 잘생기셨는데요? 어머, 키가 이렇게 컸어요? 이런 말을 보통의 사람들은 나중에 해줘야지? 아니면 지금 하면 좀 나를 그렇게 보겠지라고 여러 가지 생각을 하다가 정작 그 기회를 놓쳐. 그리고 심지어 뭘 사고 싶어도 지금 당장 안 사요.
꽂혔다. 걸렸다. 걸렸다. <laughs> 걸렸다. 이 말만 듣는다. 아유, 좋습니다. 그러면 방금 말한 것처럼 지금 당장 리뷰하러 갑시다.
예.
네.
지금 당장 이제 시동 걸면 되겠습니까?
예!
예, 좋습니다.
요!
고!